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이 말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래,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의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우리가 보고 있는 사무엘 하의 말씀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그 헤브론을 중심으로 한 유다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고, 또 나머지 이스라엘의 지역은 이스보셋이 다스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 그리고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은 아브넬이었고 다윗의 군대 장관은 요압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는 사건을 우리가 이제 지난 주간에 살펴봤죠. 그리고 이제 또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이스보셋의 신하 중에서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의 신하였는데 어, 그 왕을 죽이고 그 목을 가져다가 다윗에게로 넘어오는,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을 죽여서 다윗에게로 넘어오면 다윗이 인정을 해주고 자신애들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그 상황을 보고 어, 그들을 가만두지 않고 오히려 다윗이 분노해서 그들을 어, 처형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이 아주 혼란 가운데 지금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어떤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속히 통일된 나라를 빨리 이루고 싶어 했던 다윗, 그런 상황. 근데 지금 내 뜻대로나 내 계획대로 되지는 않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이럴 수 있잖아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 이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내가 어떠한 일을 빨리 진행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군사들을 모으고 그 나라로 쳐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 또 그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가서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해서 막 즉위식을 하고 자기가 어떠한 정치적인 활동을 해서 왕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브넬도 죽었고 또 이스보셋도 죽었고 지금 이스라엘 상황이 완전히 혼란 가운데 무너져 있는 그런 상황. 근데 다윗이 여러분 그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기다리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시죠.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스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 주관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다윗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모든 어, 지파의 사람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자 나오고 있는 그 모습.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그렇고요, 장로들도 그렇고 다 마음이 이제 하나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왕으로 모실 사람은 다윗이다라고 해서 그 앞에 나와서 지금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느냐? 무엇이 달라졌느냐면 자기네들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의 왕과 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왕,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침공해서 이기고 막 승리하는 그런 왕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부터 원했던 거죠. 그리고 이방 민족의 왕들을 보면서 우리도 저와 같은 왕들이 필요하다. 전쟁에서 나가서 싸워서 이길 만한 왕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통치력, 그리고 어떤 권력, 이런 군사력을 가진 그런 왕을 원했거든요. 근데 사울이 다스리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왕은 이방인들처럼 강력한 왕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이 절과 같이 목자와 같은 왕입니다. 목자와 같은 왕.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걸 수 있는 왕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해하고 보호하고 돌봐줄 수 있는 왕, 그 왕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으로 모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이들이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모습을 다윗에게서 발견을 하게 되고 또 다윗에게 와서 진짜의 우리의 왕이 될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의 왕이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다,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사, 유다를 다스렸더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윗이 이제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이제 통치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수도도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기는, 그 예루살렘은요 사백 년 동안 한 번도 침공해서 어, 전복당하지 않은 아주 천혜의 요새였던 그 예루살렘으로 수도도 다윗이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 오늘 말씀 여러분 어, 결론은요 십 절이에요. 어, 다윗이 어떠한 일을 경험하게 되느냐, 십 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윗은 이제 정식으로 온 이스라엘의 통일된 나라의 왕이 되기까지 참 길고 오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왕이 되기 위해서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끝까지 기다렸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윗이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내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왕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왕이 되려고 다윗은 끝까지 기다렸던 거죠.
전도서 여러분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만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때는 하나님의 원칙에서 벗어나지를 않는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모든 때는 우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우리는 믿게 되는 거죠. 사람이 태어나고 또 죽고 병들고 건강해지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 장정하신 때가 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도 끝까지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거죠. 결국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다윗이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뭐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기다림이죠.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것을 얻으면 참 좋겠지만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의 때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 그것을 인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때를 말씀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하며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의 이루심을 끝까지 신뢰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일하시는가를 우리가 경험하고 알 수 있도록, 특별히 또 오늘 기도 제목을 나눴던 대로 환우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교회 내에도 선교사님도 또 아프시고 힘드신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치료하시고 또 건강케 되어주실 줄로 믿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까지 철저하게 기다렸습니다. 몸고생, 마음고생도 심했지만 그 속에서 나의 한계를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신의 인생 가운데 보게 하셨습니다. 때론 하나님, 우리도 살면서 기다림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 때와 방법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